1월 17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단타매매 오늘 조금 씁쓸하게 312만원 손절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1분봉 단타매매를 저 같은 경우에는 하고 있는데 짧은 시간 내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큰 돈을 잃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투자 유튜버들이 손실은 안 보여주다 보니까 손실에 대해서 감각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손절하는 영상도 벌써 유튜브에는 1000개가 넘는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는데 이런 손실을 완벽하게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손절의 기준을 만들어서 오늘 손절하더라도 내일 수익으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 나가야겠죠. 비록 손실이지만 계속해서 매매 영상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1월 17일 수요일 오후 2시 35분 금요일 구독자분들과 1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국 파운드 호주달러 1분 거래로 진행을 하고 있고 트레이딩뷰 오안다 단위 차트를 기준으로 시가 대비 소수점 대 10포인트가 먼저 도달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일단 천천히 37분부터 진입을 준비하도록 할게요. 지금 위아래 꼬리가 조금 난잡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래도 박스권의 움직임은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고 고점과 저점에서 반등 저항을 위주로 진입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우선 크로스 지표 RSI가 이번에 동시에 하향 크로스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죠. 둘 다 파란선이 빨간선 하향 크로스하는 모습. 그 말은 볼배 하단까지 지금 급격하게 하락이 한 번 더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37분 살리는 매도로 첫 진입 50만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는 상 0포인트, 20포인트까지는 내려와 줘야겠죠. 현재는 25포인트. 여기서 조금 회복을 하네요. 볼매 하단까지만 더 빠져주면 되는 상황이라서 일단 충분히 빠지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66까지 더 올라가네요. 첫 진입은 아쉽게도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네, 38분짜리는 패스하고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실격이 된다 해도 절대로 금액의 변동을 주진 않습니다. 항상 같은 금액인 고정 진입으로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틴 매매나 분노 매매, 실격 시에 금액을 올리는 매매를 진행을 하면 물론 당장에 오늘 내일은 수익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법으로는 절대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오랫동안도 아니고 일주일도 못 갈 겁니다. 마틴 투자로 돈 번다고 하던 유튜버들 지금 한 명도 안 남아있죠. 다 깡통 차고 나갔습니다. 고정진입을 통해서 승률을 올려서 수익을 쌓아나가야 됩니다. 지금도 볼매 상단 한번 크게 밀리고 있는 상태. 윗꼬리가 바로 말리네요. 추가 상승이 나오더라도 볼매 상단 저항을 먼저 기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전에도 볼매 상단 저항이 계속해서 나왔기 때문에 39분짜리 매도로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락 없이 더 올라간다면 볼매 상단이 점점 벌어지면서 매수세가 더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매수로 스위칭을 하는 게 좋겠죠. 가장 베스트는 무난한 횡보장이 나와주는 거고, 오늘 시작부터 타점이 조금 꼬이네요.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39분짜리 역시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감매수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볼매 상단이 계속해서 밀리네요. 이러면 볼매 상단에 지금 추세를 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약간의 음봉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거 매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매수세가 이어질 때 볼매 상단이 뚫리는 경우가 워낙 많아서 여기서는 지금의 추세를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시가는 64포인트, 74까지는 올라와 줘야겠죠.
이번에도 54까지 먼저 빠집니다. 1차 매매 초반부터 이렇게 매매가 꼬이니까 멘탈에 타격이 조금 있네요. 일단 47분짜리 패스를 하겠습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매매를 하는 게 아닌 항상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손실이 날 때 죄송스러운 마음과 함께 또 직접적으로 제가 손실이 나는 거기도 하고 이럴 때일수록 집중을 해야겠죠. 이제는 또 조금씩 상승이 나오죠. 이게 처음 40분짜리 진입할 때 예상했던 그림인데 42분짜리 매수로 지금 추세 한번 따라가 보고, 만약 이번에도 타점이 엇나간다 하면 오늘은 빠르게 손절을 인정하고 마무리를 짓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매매가 안 풀릴 때 붙잡고 욕심내기보다는 또 손절을 인정하고 또 보완할 부분 보완해서 다음 매매를 준비하는 게 저 같은 경우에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가는 94포인트. 04까지 제발 힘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이번에도 8까지 빠지네요. 네, 이렇게 되면 43분짜리 진입 안하고 패스하고 1차 매매는 좀 빠르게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지금 더 했다가는 또 무리한 매매만 이어질 것 같아서 또 저는 정신 차려서 2차에서 복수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